저희가 글쎄 물을 섞으면서 액체질소를 부으면 얼까요? 라는 댓글에 손으로 저으면 에이 저게 되겠냐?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 준비한 단돈 2,000원밖에 안 하는 건전지 별도 구매 휘핑기로 유튜브 을 잡기에는 부족할 것 같아 여기 교반기를 준비했습니다. 이것만 있다면 힘들게 손으로 흔들어주지 않아도 제티를 야무지게 먹을 수 있는데, 이것의 정체를 말씀드리자면 바로 전원을 키면 자석이 돌아가는 원리로 여기 알약처럼 생긴 마그네틱 바도 자석에 의해 함께 돌아가는 것이죠. 아무튼 이걸 이용해 물을 회전시켜주고 더운 여름이면 누구나 출퇴근할 때 하나씩은 갖고 다니는 마이너스 196도의 액체질소로 순식간에 얼려보도록 하죠. 혹시 몰라 환기도 잘 시켜주고 본격적으로 실험에 들어가 액체질소를 부어주면 한 번에 많이 부어줘서 그런지 연기 때문에 안에 상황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멈추고 상황을 지켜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바로 얼지는 않는 것 같아 연기가 많이 안 날 정도로만 조절해 계속해서 부어줬거든요.
어? 멈추려 그런다. 오! 얼음, 얼음.
확실히 얼음이 생겨서 그런지 돌아가는 소리 자체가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얼음이 한 줄씩 생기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인데 과냉각 현상인가 싶은 이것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위에는 거의 꽝꽝 얼었는데?
밑에는 얼기미가 안 보이는데 아무래도 너무 빠르게 부어 위에만 얼고 밑에는 얼지 않은 건가 싶어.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천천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음을 버리고 다시 하려는데
그러니까 뭔가 일반적으로 얼진 않았다.
그쵸? 지금 이렇게 얼었어요. 지금 이거 보이죠? 살짝 회오리 느낌?
적인 느낌으로 왠지 밑에서부터 얼리면 정말 되지 않을까 싶어.
말한 것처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반기 위에 스티로폼을 올려주고 잘 돌아가는 걸 확인해준 다음 액체 질소를 부어주면,
밑에서부터 얼지 않을까?
그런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아, 이게 밑에가 얼기 시작하니까 방해 요소가 생기나 보다. 걸리적거리는.
그래서 아쉽게도 실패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살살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처음 했던 식으로 진행하는데 이번에는 정말 닭 모이만큼 천천히 부어 관찰해 보도록 하죠. 한 15분 정도를 천천히 부어주니 조금씩 얼음이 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부어주니,
높이가 회오리 방향처럼.
움푹 파여 있어.
그리고 조금씩 부어주니 점점 밑에가 어는 게 보여. 이번에는 진짜 성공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찰나,
뭐야, 왜 이래?
그렇게 시간이 좀 더 흘러
거의 꼈어 지금. 언 거에 꼈어.
얼었다, 얼었다. 지금 여기는 물이 아직 안 얼었는데
밑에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얼었기 때문에
한번 얼음을 이제 꺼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주면 바로 뽕 하고 빠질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오,
액체 질소가 엄청 꽝꽝 얼었어.
그러니까. 이제 나올라 그런다.
어! 아!
아쉽게도 위에가 부셔졌는데
근데 이게 느낌이
지금 층층 얼었어요.
확실히 깨진 부분을 살펴보면 일반 얼음처럼 언 느낌이 아니라
약간 지층이 쌓이듯이 됐어.
빠졌다, 빠졌다. 뭐 따라라라따.
처음에 생각한 비주얼은 아니지만 확실히 단층이 생긴 게 보이더라고요.
안에 막 토네이도 이런 느낌은 아니더라도 그런 느낌은 느꼈다. 그 정도.
라고 끝내기에는 아쉬울 것 같아 야무지게 한번 부셔보면 안에도 뭔가 층층이 나눠져 있을 줄 알았는데
보면은.
그냥 얼음입니다. 어때요? 궁금증 해결됐나요?